아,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일요일 날은 어디서 뭐 했습니까?
아, 일요일 날도 저희는 365일 출근을 합니다.
아니, 뚝섬에서 무슨 큰 사고를 치셨는데?
그래서, <laughs>
성수동인가요?
저희는 인사동에서 항시 근무하고 있어요.
예. 아니, 마라톤,
아, 그 전전주.
그게 벌써 전전주입니까?
네네.
아,
전전주에 마라톤, 고구려, 대한민국 마라톤 조직위원장으로서 네네, 참여했습니다.
제가 지금 그거 여쭤보는 거예요. 아, 거기 중책을 맡고 계시죠?
네.
얼마나 왔던가요? 인원이 얼마나 왔어요?
보통 한 1,000에서 한 2,000명 정도 가까이 옵니다. 평균, 네네.
예. 예. 그럼 이번에도, 고구려 뭐죠?
네네. 아, 고구려 대한민국 마라톤 대회.
아, 고구려 대한민국 마라톤 대회.
네네. 네네네.
그럼 뚝섬에서 출발해서 몇 킬로 갑니까?
네, 맞습니다. 보통 이제 30km. 네.
야, 그러면
근데 하프 마라톤은 10km. 네.
회장님도 뜁니까?
아, 저는 못 뜁니다.
관절?
<laughs> 운동해 놓은 것이 <laughs> 없어서.
<laughs> 고관절?
네.
<laughs> 야, 여기 정산 스님 전시회가 아주 이번에 성황리에 지금 오늘까지인가요?
네, 이제 오늘 마지막이고 내일 오전에 이제 철수를 합니다.
예. 예. 야, 대단했어요. 여기 인사 아트프라자에서 대단하신 분을 초대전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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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대전입니다.
초대전.
네, 우리 정산 스님은 아주 뭐 어렸을 때부터 이 그림을 그려오신 분이라서 정말 인사동에서도만 한 40여 년 이렇게 그림 공부도 하시고 또 이제 갤러리도 지금 운영하고 계세요.
그러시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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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귀한 갤러리가 있는 줄 몰랐어요.
정산 스님이.
산촌 갤러리.
네, 네, 산촌 갤러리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거기서 아주 그 작품 활동도 하시고 좋은 일로 갤러리를 운영하시고, 이 갤러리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문화의 선봉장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회장님도.
<laughs> 저는 부족한 게 많죠. <laughs> 네.
<laughs> 고맙습니다. 앞으로 좋은 일 많이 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회장님.
네.
예. 괴물 DJ 이진.
예, 그러니까 대단한 분이지.
<laughs> 가장 큰 소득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게요. 네.
그래서 어릴 적에 아유 제가 이거 받아도 됩니까?
근데 이게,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귀한 걸.
이번 전시의 도록이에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스님 도록 그렇게 많이 봤는데요.
예,
이런 귀한 도록은 생전 처음 봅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예, 아유
케이스도 있고.
제가 이렇게 받아도 될까 모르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중앙 쭉 해서.
네. 안녕하세요.
야, 큰 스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아주 축제가 있었죠, 축제. 예, <laughs> 인사동에 축제가 있었어요, 스님.
네. 네.
오늘이 마지막이죠?
네.
예, 내일 오전에는 이제 작품을 떼야 되고, 이렇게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시고, 예, 방금 전에도 목사님하고 이제 대화가 길어지셔가지고 <laughs> 제가 한참 기다렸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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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야, 이제 그 큰 스님께서의 작품 전시는 계속 산촌으로 이어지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죠? 예.
네. 네.
거기는 선생님의 작품의 산실이고, 언제든 가면은 사찰 음식도 있고, 좀 전에 말씀하신 그 밤에 그 피아노 연주, 낮에도
네. 네. 네, 낮에도 있고, 낮에도. 낮에는 12시부터 2시, 밤에는 6시부터 8시.
8시까지요?
네.
오, 매일, 매일 합니까?
이제 그 사람, 네, 매일 하고 이제 그 남는 시간에 혹시 내가 시간 있거나 손님 계시나 그러면 내가 연주를 하고.
그렇죠. 큰 스님께서 직접 연주도 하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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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야, 그러면은 아침 9시부터 저녁 8시까지인가요? 한 10시부터?
11시 반부터요.
아, 오전 11시 반부터?
네.
아, 그러시구나.
저녁 10시까지.
예. 스님, 그 이번 전시회에서, 이번 성과, 이번 전시회 가장 큰 성과가 뭡니까?
<laughs> 아, 성과는 뭐 아무리 분단장 잘하고 예쁘게 꾸며봤자 예쁘다는 사람이 없으면은 얼마나 서운하고 허망하겠어요.
<laughs> 아, 그렇죠.
네, 좋다는
아니, 그 칭찬은, 아니, 그건 뭐 수도 없이 들었으니까 됐고요.
사람이 많으니까.
<laughs>
네, 그거 말고는 뭐 있어요?
뭐, 우리가 이제 뭐, 예.
그걸로 만족하죠.
아, 그러시구나. 아, 어쨌든, 큰 스님께서 아주 인사동에 좋은 일 많이 하셨고, 금방 여기 인사아트프라자 박 회장님 인터뷰도 잠깐 했는데, 큰 스님 칭찬 많이 하시고, 인사동에 좋은 일 많이 하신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유명한 산촌 이야기도 잠깐 하셨고요.
네. 아, <laughs> 뭐 칭찬할 일이 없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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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주 거기 갤러리도 아주 의미 있게 잘 운영하신다고.
네.
예, 원적벌에도 한 40년 되셨다고 했나요?
44년.
44년째.
네.
야, 대단하십니다. 예. 그러면 이제 큰 스님 뵈려면 앞으로는 산촌으로 와라.
네.
예, 다리, 그, 저기 뭐야, 다리 좀 불편한 사람들 억지로 산에 오를 거 없이 <laughs> 인사동 산촌으로 오거라. <laughs> 그죠?
네.
<laughs> 문화와 예술이 그냥 음악까지, 피아노 연주까지.
예.
예. 엊그제 뵀던 그 이진 선생님도 뵙게 되나요?
네, 어제도 왔었어요.
예, 어제도요. 예.
네, 어제도 오셨고, 자기가 거기서 연주했으면 좋겠다고 얘기했고, 그러면, 여기 전시 끝나고 난 다음에 서로 의논하자고 했어요.
그러면 그분, 예, 예, 예. 그렇지요.
네.
이야, 괴물, 괴물 DJ 이진.
예, 그러니까 <laughs> 대단한 분이지.
<laughs> 가장 큰 소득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요. 네.
고생하셨고요.
네. 네.
즐거우셨겠습니다.
<laughs>
근데 목사님은 목사님만 주고 저는 안 줍니까?
아, 이따가 드릴게요.
저는 특별히 사인도 해주세요.
사인은 나중에 와서 받으시고, 우산 가져가세요.
<laughs> 그러면 산촌에 가서 받겠습니다.
네, 예, 예.
고맙습니다.